십사 장 스승. 스승. 그대는 이미 그것이다. 가르칠 것이 어디에 있겠는가? 스승은 그대가 이미 그것이라고 말한다. 스승은 그대가 이미 그것임을 알게 해주어 어디에서도 어느 것도 구하지 않도록 해줄 수 있어야 한다. 그대는 이미 그것이다. 그대는 이미 자유롭다. 스승도 없고 가르침도 없고 제자도 없다. 이것이 궁극의 진리다. 밧줄을 보여주는 사람과는 어떻게 관계해야 합니까? 이것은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이다. 손가락만 본다면 그대는 달을 놓칠 것이다. 뱀과 밧줄을 구별해주는 사람과 함께 걷고 싶은 욕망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그대는 혼자 가야 한다. 오로지 혼자서. 그대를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 길은 다른 사람이 그대를 인도할 수 있는 정해진 길이 아니다. 그대에게는 어떤 도움도 필요치 않으며 정해진 길도 없다. 사람들이 앞서 간, 지나간 길들은 모두 과거다. 그러므로 넓은 길이든 좁은 길이든 모든 길을 버려라. 안내해줄 사람도 찾지 마라. 정해진 길들은 모두 과거와 미래의 상상일 뿐이다. 과거와 미래의 모든 상상을 버려라. 그때 그대는 어디에 머무르겠는가? 해를 입히는 스승들을 어떻게 보십니까? 두 가지 부류가 있다. 그대는 얼마나 많은 양, 얼마나 많은 염소, 얼마나 많은 돼지와 물소를 보는가. 이것이 한 부류다. 여기 인도에, 인도에, 여기 인도에서 여행을 하면서 그대는 얼마나 많은 사자를 보았는가. 이것이 다른 부류다. 양들이 있으면 목자들도 있을 것이다. 얼마나 많은 사자들이 무리지어 있던가. 스승에게 복종하는 것은 자아와 개인적 욕망을 다스리는 한 방법입니까? 그렇다. 그것은 전통이 제시하는 처방전이다. 자아를 물리치고 싶다면 스승에게 복종해야 한다. 그런데 이 스승은 다름 아닌 그대의 참나다. 그대는 그대가 찾고 있는 그것에게만 복종해야만 한다. 그러나 진정한 스승은 누구에게서도 복종을 기대하지 않는다. 그대에게 자아가 있다면 자아는 더 높은 권위자에게 복종하기 위해 그 밑으로 내려와야 한다. 그러나 그대에게 자아가 없다면 누구에게도 복종할 필요가 없다. 이 괴물을 없애기 위해 도움을 받아야 한다면 그대는 이 자아를 처리해줄 더 높은 권위자에게로 가야 한다. 그대에게 자아가 없다면 스승이 필요 없다. 스, 스승은 그대 자신의 참나여야만 한다. 그러나 그대가 이 질문을 할 때 나는 그대가 스승이 아니라 설교자에게 대해 언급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스승은 깨달은 존재이며 다른 사람을 깨닫게 할 수 있다. 초에 촛불을 켜져 있다면 이 촛불이 닿은 다른 초도 역시 촛불이 켜질 것이다. 스승이 그대에게 깨달음을 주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설교자이자 스승이 아니다. 설교자이지 스승이 아니다.
오늘날에는 스승을 발견하기가 무척 어렵다. 대부분 설교자들이다. 진정한 스승에게는 가르침이 없다. 그는 그대가 스승과 참나와 다르지 않다는 사실을 알려줄 뿐이다. 그는 그대가 스승과 참나와 다르지 않다는 사실을 알려줄 뿐이다. 그대는 이미 그것이다. 가르칠 것이 어디에 있겠는가? 스승은 그대가 이미 그것이라고 말한다. 스승은 그대가 이미 그것임을 알게 해주어 어디에도 어느 것에도 구하지 않도록 해줄 수 있어야 한다. 그대는 이미 그것이다. 그대는 이미 자유롭다. 스승도 없고 가르침도 없고 제자도 없다. 이것이 궁극의 진리다. 차이들이 많은 이 꿈속에서 왜 어떤 사람들은 참나 성품을 전수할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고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까? 누구 쪽에서 보는 차이인가? 전수하는 사람인가? 전수받는 사람인가? 제가 여기로 와서 스승님과 함께 앉아 있으면 무엇인가를 느낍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저와 함께 앉아 있으면 아무것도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그대가 전수 능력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은 텅 비어 있다. 그의 마음은 비어 있다. 불이 있는 곳엔 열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불은 자신이 뜨거운지를 알지 못한다. 마음이 비어있는 사람에게로 가까이, 가, 가까이 다가가는 사람은 욕망이 채워질 것이다. 그는 모를지도 모른다. 그가 안다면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다. 욕망은 오직 욕망 없는 사람의 현존 안에서만 충족될 것이다. 스승님은 칼날, 칼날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이 칼날 위에 미끄러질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것이 실제로는 그냥 한 생각이니까요. 그렇지 않은가요? 대단히 예리한 생각이다. 몹시 좁다. 둘이 나란히 걸을 수는 없다. 균형을 잃으면 칼날에 베일 것이다. 그대가 칼날 위를 걷고 있다면 마음이 하나로 모아져 있어야 한다. 두 마음 사이에 있으면 안 된다. 그것을 중단하면 베일 것이다. 이것은 그대를 어디로도 데려가지 않는 방향이다. 이것은 한 생각이며 여기에서 두 생각은 함께 갈 수 없다. 날카로운, 날카로운 칼인 그 생각은 할 일을 마치면 사라진다. 이것은 그대를 불멸로 안내할 것이다. 다른 생각들을 다 버리고 이것 위를 걷겠다고 하는 결심을 한 결심을 환영하라. 누가 이 칼날 위를 걸을 것인가? 그렇게 하려는 사람은 매우 적다. 칼날은 한 생각도 일어나지 못하게 한다. 이것이 칼날이다. 걸어보라. 생각 없으면 그대를 텅 빔으로 안내할 것이다. 이해나 논쟁으로 하려, 하려 하지 말고 그것을 존재함으로써 텅 빔으로 자신을 내던짐으로써 그렇게 하라. 정말로 그렇게 하라. 이해나 개념으로 하지 말고 지금 당장 텅 빔 속으로 뛰어들므로써 그렇게 하라. 이 속으로 뛰어들면 그대는 진리를 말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즉시 그대는 자유로워진다. 이 자유를 미루지 말라. 미래, 미래를 위한 어떤 계획도 세우지 말라. 그러면 이 일이 일어날 것이다. 계획은 마음의 속임수다. 나중에 조용, 조용한 곳에 가서 그렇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일어난다. 시간은 미룸을 뜻한다. 구루가 죽을 때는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구루는 결코 죽지 않는다. 구루는 내면에 있는 그대 자신의 참나다. 그대는 그를 바깥에서 찾고 있다. 그래서 참나는 은총의 모습을 취하고 바깥에 있는 구루로 나타나 그대에게 나는 그대 안에 있다 라고 말한다. 이것이 구루에 관한 요점이다. 그대 자신을 신뢰하고 내면을 바라보라. 구루는 어둠을 물리치는 존재다. 구루라는 말은 어둠을 물리치는 자, 무지를 물리치는 자이다. 우리가 동일한 연속체의 부분이라는 것을 알아차릴 때가 가끔 있습니다. 그렇다. 그것은 존재다. 보는 것이 아니다. 존재다. 차이가 없다. 너무나 많은 사랑을 느끼고 있는데도 왜 두려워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그대가 전에 맛보지 못했던 너무나 큰 즐거움, 행복, 행복 및 자유에 대한 두려움이다. 그것은 그대가 전에는 전에 그대가 전에 보거나 들어보지 못한 생소한 맛, 생소한 사람과 아름다움이다. 그래서 마음은 이 새로운 환경을, 환경에 불안을 느껴, 불편을 느껴 이전으로 되돌아간다. 이것을 닫힘이라고 한다. 그러나 그것은 어떤 맛도 함께 가져온다. 비록 가슴이 닫혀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맛은 충분하다. 그대는 가슴이 닫혀있는 것 같다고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열려있다. 가슴이 닫혀있다면 있다면 그대는 그것이 닫혀있는 것 같음을 알지 못할 것이다. 그대는 열린 가슴 안에서 말하고 있다. 제 가슴이 닫혀있는 것 같습니다. 라는 그대의 말은 전에는 제 가슴이 닫혀있었습니다. 라는 뜻이다. 자유로, 자유로운 존재는 항상 부드럽고 열린 느낌을 갖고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떠나지 않습니다. 닫히고 열리려면 문이 있어야 한다. 그러나 문은 없다. 오직 상상일 뿐이다. 문이나 자물쇠가 있는지 찾아보라. 문이 없다면 어떻게 그것이 닫힐 수 있겠는가. 두려움이나 생각이 문입니다. 그렇다. 실제가 아니라 상상이다. 가상의 문을 어떻게 없애겠는가. 아무도 그대에게 알려줄 수 없다. 방법이 없다. 그대의 상상일 뿐이다. 긴장되는 느낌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대는 저녁에 그대는 뱀을 본다. 뱀을 보면 두려움에, 두려움이 마음속에서 어떻게 일어나는가? 이 두려움을 어떻게 없애는가? 그대는 뱀을 치기 위해 막대나 돌멩이를 찾거나 아니면 쏘아버리기 위해 총을 꺼낸다. 그렇지 않은가? 이 모든 일은 뱀을 봄으로써 일어난다. 맞은편에서 오던 사람이 말한다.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왜 가지 않습니까? 그것은 밧줄일 뿐입니다. 그러니 뱀을 자세히 보라. 두려움, 안전, 막대기, 돌, 총, 움직임이 멈춘다. 그대는 앞으로 가려 하지 않는다. 어떤 사람이 그대에게 그것을 밧줄이라고 말한다. 가슴이 어떻게 열리는가? 두려움이 어떻게 사라졌는가? 뱀이 어떻게 사라졌는가? 위축되거나 매이는 습성이 일어날 때 아니 난 매이고 싶지 않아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 뒤, 그 뒤 안과 바깥이라는 개념 때문에 자유가 완전하지 않다는 생각이 일어납니다. 어떤 사람들은 몸이 다하는 순간까지 그 생각을 간직하고 싶어한다. 지금 자유로울 수도 있고 몸이 다한 뒤에 자, 자유로울 수 있다. 지금 여기 해방과 몸이 다한 뒤의 해방, 이 둘은 같다. 자유를 미루지 말라.